오늘도 수영을 하고 지금 견과류를 먹고 있어요. 잘 안 보이죠? 어떻게 해야 보이죠? 이제 초록볼리도 됐어요. 나야. 아, 퇴근하고 배고파 죽겠는데 장 보러 왔어요. <laughs> 그 이유는 어저께 어, 제가 만들어 놓은 음식을 엄마 아빠가 저녁으로 다 털어 드셨기 때문에 이제 또 집에 가서 배가 고프지만 운동을 먼저 하고 밥을 먹을 거예요. 어, 뭐를 먹고 운동을 하니까 오히려 운동하기가 더 힘들더라고요. 어, 배고픔은 조금만 참으면 되니까 이제 운동하러 가겠습니다. 고고! 이건 내일 닭가슴살 샐러드 해 먹으려고 채를 썰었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닭가슴살 카레 볶음. 오늘은 야채가 진짜 많아가지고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전 항상 작은 거랑 큰 거랑 이렇게 크기를 나눠서 소분을 해요. 그럼 얘네는 바로 이제 도시락으로 들어간 애들이고, 얘네는 여기 놔두면 뭐 엄마도 드시고 저도 저녁에 먹고 그렇게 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지난주 거를 적고 있어요. 음, 이날은 아예 운동도 못했고 그러네요. 일반식도 많이 먹고 케이크도 먹고. 어, 오늘은 나름의 일기를, 일기 아닌 일기를 영상으로 담아보려고 해요. 먼저 첫째, 요리. 어, 저도 탱언니처럼 다양하게 만들어 보고 싶은데 이게 아무래도 토요일이 우리가 이 디데이다 보니까 음, 갑자기 다른 거를 먹었다가 뭐 체중이 확 불어날까 이런 염려가 조금 있고요. 특히 저는 원래 화장실을 잘 못 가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다이어트 초반에도 화장실을 거의 못 가서 처음에는 뭐 유산균만 먹었는데 지금은 유산균이랑 식이섬유랑 둘 다 챙겨 먹고 있어요. 제가 이제 도시락을 싸면서 야채랑 뭐 이제 과일을 엄청 많이 해가지고 요리를 하니까 요즘 최근에 화장실을 너무 잘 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렇게 야채를 많이 넣을 수 있는 음식을 아직 많이 개발하지 못해서 여전히 그 양배추, 양파 카레랑 뭐 현미 주물럭이랑 그다음에 양배추 샐러드 이런 식으로 먹고 있어요. 사십칠 점 이 킬로그램에 도달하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유지어터 때 다양한 음식을 만들어 보고 싶어요. 그다음 두 번째, 운동. 어, 제가 이제 다음 달 수영을 어떻게 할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게 수영을 끊을 때 초급반이 경쟁이 제일 치열해요. 유월 한 달은 이제 빡세게 수영을 배워가지고 중급으로 갈 것입니다. 대신 저녁에 그 근력 운동은, 어, 한 주 이 회에서 삼 회 정도로 할 생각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몸의 변화. 지금 정체기인지 아니면 득근 시간인지 뭐 잘 모르겠지만 몸무게 변화가 크진 않아요. 그런데 어저, 아, 지난주에 제 친구가 저한테 이제 팔짱을 끼면서 헉, 팔이 왜 이렇게 말랐어? 하는 거예요. 저 태어나서 팔이 얇다라는, 말랐다는 말 태어나 처음 들어봤어요. 그리고 또 어제는 제가 원피스를 입었는데 일주일 만에 만난 그분께서 저한테 헉, 다리가 이렇게 말랐었어요? 몰랐어요. 라고 하셨어요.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요리에 대해서 하고 싶은 말은 그 지난주에 만들었던 양배추 만두가 있잖아요. 이게 싸기가 진짜 힘들더라고요. 아, 너무 힘들다. 다신 안 만들어야지 했는데 먹으면서 헉, 대박이다. 쉽게 쌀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봐야겠다라고 생각했던 음식입니다. 여러분들께도 정말 강추강추합니다.
지금은 일곱 시 사십 분인데 어, 출근을 하고 있어요. 오늘 오전에 그 인바디를 좀 재려고 해요.
인바디 검사를 시작합니다.
역시 그날은 언니가 옆에서 말 시켜서 체지방률이 올랐던 게 맞습니다. 어, 지금은 음, 날씬과 적정의 사이고요. 어, 체지방량도 십일 점 오 킬로그램고 근육량도 십구 점 팔 킬로그램. 아무튼 그날은 어, 언니가 웃겨서 체지방률이 잠시 올라간 걸로. 그건 제 체지방률이 아니에요, 여러분. 절대 믿지 마세요. 그럼 전 이제, 음, 아침을 먹을 거예요. 배고파요.
아, 물론 달라진 게 있다면 음, 그날은 백오십육으로 적었고 오늘은 백오십칠로 적었어요. 왜냐면 옷무게 때문에 음, 그래요. 그리고 연령은 항상 만으로 이십육 세를 적지만 이제 한 달 뒤면 제 생일이 지나니까 이십칠 세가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십칠로 적었어요. 이거 말곤 차이 없어요. 그러니까 결론은 언니가 말 시켜서 체지방률이 올랐다. 인정? 인정. 그런데 제가 계란을 너무 잘 삶아서 자랑하고 싶어요. 감동란 수준. 음, 촉촉합니다.
운동하기 전에 너무 배고파서 달걀 하나 먹을 겁니다. 통에 넣어서 애가 좀 네모내졌어요. 밖에서 저희 엄마가 달걀 맛있겠다 이러면서 제가 삶아놓은 음식을 또 뺏어 먹네요. 음, 사실 운동하기가 너무 싫어요. 이렇게 누워서 씻고 바로 자고 싶고, 근데 이 운동을 할 수 있는 날도 화수목금 사 일밖에 안 남았고, 사 일 뒤에 제가 또 땅을 치고 후회하지 않으려면 운동을 해야 합니다. 운동을 하려고 옷을 갈아입고 왔어요. 근데 사실 이 옷은 제가 조금 여기 어깨랑 팔이 좀 딱 맞아서 그렇게 즐겨 입던 옷은 아니었는데 여기 보면 약간 헐렁헐렁해졌어요. 아무튼 이 옷이 딱 맞다는 느낌이 안 들어서 너무 좋네요. 닭가슴살이 냉동이라서 후라이팬에 볶으면 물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에어프라이기를 활용해서 닭가슴살 구우면 이렇게 겉은 바삭, 속은 촉촉하게 됩니다. 이건 제 친구가 보내준 생일 선물이에요. 학교에 강연도 가고 하니까 예쁘게 입으라고 정장 원피스를 선물해줬어요. 그런데 문제는 사이즈가 사사라는 점. 제가 과연 입을 수 있을까요? 진짜 여유 있게 사사 사이즈가 잘 맞아요. 보이나요? 너무 마음에 듭니다. 고마워.
아침 필라테스를 갑니다. 그 와중에 엘리베이터가 빨리 안 오네요. 헉, 어머, 이 엘베가 제가 약간 길어 보이는 거겠죠? 어, 확실히 날씬해진 거는 많이 느껴요, 평소에. 특히 사람들도 많이 알아보고요.
줄넘기 동영상에서 입었던 옷을 비교하기 위해서 오늘 입었어요. 똑같은 옷이고요. 전체적으로 많이 빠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계란을 먹고 이제 운동을 할 거예요. 오늘 홈트는 한 시간이 넘지만 파이팅 하겠습니다. 어, 원래 매일 아침 사과를 먹는데 내일부터 목금토 삼 일 동안은 사과를 안 먹어보려고 해요. 왜냐면 디데이가 코앞이라서 사과의 과당이 걱정되기 때문입니다. 끝!
네, 아, 드디어 퇴근했어요. 뭐 언니는 아니 남자친구 얘기를 왜 하는지 모르겠는데 언니가 영상에서 이제 원래는 퇴근하고 남자친구를 만나러 가는데 뭐 지금 다이어트 중이라서 안 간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네, 저도 뭐 퇴근하면 친구들 만나러 가요. 근데 지금 칼퇴하고 운동하고 저도 모든 초점은 다이어트에 맞춰져 있어요.
이건 제가 매일 밤마다 하나씩 먹는 유산균이에요. 오늘도 하나를 먹어야, 하나를 먹고 <laughs> 또 먹고 오늘은 짜잔! 두 알을 먹을 거예요. 어, 이제 이틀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몸무게를 <laughs> 줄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목표는 특별한 건 없어요. 어, 마지막까지 유지를 잘 하기, 그리고 화장실을 가기. 제발 오늘 아님 내일 아침이라도 꼭 가면 좋겠습니다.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오늘의 몸무게는 사십육 점 칠 이렇게 해가지고 보내면 되겠죠?
짠! 이 바지는 원래도 조금 컸던 바지예요. 그래서 이렇게 딱 골반에 걸쳐 입곤 했는데 이제는 골반에 걸칠 수가 없어서 이 바지가 너무 많이 내려와가지고 입을 수가 없어요. 이제 기장도 이렇게 됐어요. 또 이 바지는요, 너무 딱 맞아서 밥 먹고 난 불편해서 평소에 잘 안 입었던 바지인데 여유롭게 맞고, 어, 그리고 작년에 입을 땐 여기 허벅지가 딱 껴서 여기 주름이 안 보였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여기 할랑할랑. 이건 그냥 편하게 잘 입고 다녔던 바지였어요. 약간 이것도 엄청 헐렁헐렁한 바지가 된 거죠. 원래는 이렇게 입었었는데. 그래서 회사 동생이 이 주 전에 저한테 언니 왜 이렇게 편하게 입고 왔어 오늘? 이라고 했던 바지입니다. 절대 편한 옷이 아니에요. 슬랙스거든요.
오늘 드디어 다이어트 마지막 날입니다. 아, 날씨도 너무 좋고 기분도 너무 좋고.